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점 M은 AD의 중점이고 E는 AC와 BM의 교점이다. AC의 길이가 21cm일 때 CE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우선 우리가 이 사각형이 직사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마주보고 있는 대변은 서로 평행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역시나 AD와 BC 역시 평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억각을 사용해보면 각 MAE와 각 ECB가 서로 같다라고 봐줄 수 있고, 또 마찬가지로 각 AME와 각 EBC가 같다라고 표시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 노란색으로 빗금치는 이 삼각형 MAE와 BCE는 서로 닮음이 되겠죠. 우리가 이 두 삼각형의 닮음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길이를 전혀 모르는데 지금 보니까 이 BC랑 AD는 길이가 같습니다. 그런데 이 BC를 2등분한 이 AM과 MD이기 때문에 이 AM의 길이를 1이라고 한다면 이 BC의 길이는 그것의 2배인 2라고 봐줄 수 있겠죠. 따라서 대응하는 변인 이 AM과 BC의 길이의 비가 1대 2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 AME와 삼각형 CBE는 서로 1대 2 닮음이다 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이 대응하는 변인 EC와 AE 역시 1대 2로 우리가 나눠 가질 테니까 이 AE와 EC 역시 1대 2로 쪼개지기 때문에 이 전체 AC의 길이인 21을 우리가 궁금한 이 CE의 길이는 이 21cm를 몇 등분 한 것 중에 3등분 한 것 중에 2개다 라고 식을 세워줄 수 있겠죠. AC의 길이가 21인데 우리가 AE 대 EC가 1대 2이기 때문에 이 EC의 길이는 21을 3등분 한 것 중에 2개다. 21은 21 곱하기 3분의 2다 라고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CE의 길이는 14cm입니다.